안녕하세요. 153디자인 김현희 팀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현장은 아파트가 아닌 주택 현장인데요. 북구 문흥동에 위치한 상가주택 42평형 현장입니다. 이번 현장은 올 리모델링으로 진행을 했지만 현장에서 중심적으로 바꾼 거실, 주방, 현관을 위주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오래된 주택의 전형적인 구조의 단점을 가지고 있는 현장이었는데요. 최대한 실용적이고 깔끔하게 보여질 수 있는 구조로 변경했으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럼 리모델링 전 도면부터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도면을 보시면 42평형이지만 공용부의 면적이 조금 협소한 편이었는데요. 거실 같은 경우는 현관 입구가 애매하다 보니 소파와 TV를 두는 위치가 따로 정해져 있지 않아서 주방 쪽에 소파를 붙이고 샤시 쪽에 작은 스탠드 TV를 두고 사용하셨더라고요. 이동해야 하는 동선에 가구가 배치되니까 주방으로 가는 동선이나 각방 이동 동선에 많이 간섭이 될 뿐만 아니라 시각적으로도 정리가 되어 있지 않아 불편함을 느끼게 되는 구조였습니다. 때문에 공용부의 실사용 공간은 더 적었다고 할 수가 있어요. 효율적으로 레이아웃을 변경해드리기 위해서 가장 먼저 거실 확장을 제안드렸습니다. 확장은 아파트에서도 많이 진행하는데 이번 현장 같은 경우는 특히 거실이 좁아 필수로 제안드린 공사 항목입니다. 두 번째로는 현관 입구를 바꾸는 것을 제안드렸는데요. 기존 현관 공간이었던 곳의 일부를 거실로 줄여와 거실을 조금 더 넓히고 벽의 라인을 정리해 TV 자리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철거되지 않는 기둥의 좌측에는 조그맣게 홈바 자리도 만들어 드렸어요. 현관의 입구는 비교적 사용 빈도가 적은 우측 끝방의 일부를 철거하고 복도를 만들어서 그쪽으로 입구를 만들어 드렸는데요. 입구의 위치가 변경됨으로써 TV와 소파 자리가 생기고 넓어진 공간을 온전히 거실의 용도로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행히도 이번 현장은 기둥을 제외한 벽들이 모두 내력벽이어서 일부 철거가 가능해 입구를 바꿀 수 있었어요. 다음은 주방입니다. 주방 입구가 일부 막혀있고 기역자 구조로 싱크대가 구성돼 있었는데요. 공간은 가장 넓게 쓸 수 있는 구조이지만 거실과의 공간 분리를 위해 있던 가벽 때문에 오히려 협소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식탁과 냉장고가 동시에 들어갈 경우 공간이 충분하지 않아서 냉장고를 방에 두고 사용하고 계시더라고요. 조리 동선이 비효율적일 뿐만 아니라 답답해 보이는 구조였습니다.
주방 입구의 가벽은 개방감을 위해 철거를 진행하고 대면형 아일랜드 구조로 계획을 해드렸습니다. 우측 벽에는 키 큰 장과 냉장고 3대가 들어가도록 구성하고 3.2m 사이즈의 아일랜드로 구성해 조리 공간을 넓게 쓸 수 있도록 해드렸습니다. 싱크대의 위치를 변경하기 위해서 수도 이설 작업을 진행했고요. 아일랜드 뒤편에는 간단히 식사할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번 현장은 기존의 욕실이 3개였는데요. 고객님께서 신혼부부이기도 하시고 저희가 구조 변경을 하면서 복도가 생겼기 때문에 가까운 곳에 욕실이 2개가 배치되다 보니 한 곳의 쓰임새가 크지 않겠더라고요. 고객님께서 마침 한 공간을 파우더룸으로 사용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좀 더 작은 입구 쪽 욕실 하나를 없애 확장 작업을 진행하고 파우더룸으로 탈바꿈해 드렸습니다. 아무래도 물을 쓰는 공간이라 벽면은 필름으로 마감을 해드렸고요. 슬림한 프레임의 라운드 거울 2개와 고객님께서 골라주신 키치한 조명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이 공간이 현관 바로 옆이기도 해서 가볍게 손 씻을 수 있는 세면 공간도 함께 만들어 드렸어요. 마지막으로 현관입니다. 기존의 현관은 실내가 아닌 외부의 공간으로 쓰여지고 있었는데요. 계단 앞에 있는 바깥쪽 현관문을 열고 복도를 지나 다시 내부 현관문을 열어야 하는 구조였어요. 때문에 현관이라는 이미지보다는 공용 복도 같은 느낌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실제 현관 사이즈는 매우 협소해 신발 수납도 많이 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외부의 공간을 내부로 바꾸기 위해서 바깥쪽에 현관 방화문을 새로 시공하고 바닥에는 600각 타일을 시공했습니다. 벽은 아무래도 외부 공간이었던 곳이니 바이오세라믹 코트로 마감을 진행했고요. 기존 코너 쪽에 있는 라운드는 살려서 반대편에도 일체감 있게 라운드로 벽체를 구성해 드렸습니다. 현관의 입구가 바뀌면서 분전함과 통신함은 신발장 내부로 이동시키는 작업을 진행했고요. 현관 공간이 매우 넓어졌기 때문에 신발 수납을 훨씬 늘릴 수 있었습니다. 또 신발장의 한쪽에는 벤치를 만들고 벤치의 전면에는 전신 거울을 시공해 드렸어요. 중문은 복도 동선과 겹치지 않도록 슬라이딩 중문으로 구성해 드렸습니다. 저희 153 디자인의 첫 주택 현장 어떠셨나요? 아파트에 비해 다양하게 구조 변경을 할 수 있어 before after가 확실했던 현장인데요. 구조 변경 후 고객님께서 너무 만족하셔서 저희도 뿌듯했던 현장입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